말을 너무 못해서 제가.
말 너, 너무 잘해. 오히려 카메라 돌아가면 네가 나보다 훨씬 더 재밌어.
그래요?
더 활기차고. 나는 <laughs> 계속 이러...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 귀공자를 꿈꾸는 강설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헬로트로트의 성장캐가 되고 싶은 서정은입니다.
주변에서 앞머리 절대 까지 말라고 만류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오늘 시원하시네요?
아, 예예.
왜 깠나?
이게 이제 반만 까면은 조금 느끼하다는 그런 트로트를 사랑하는 남자 강설민입니다.
안타까워.
예, 느낌 있어가지고.
그거보단 이게 낫네.
그리고 또 오늘 정통 트로트를 준비했습니다. 진중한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별론가요?
아니요, 되게 진중한 느낌이 들어요.
예, 느낌 있어가지고.
그거보단 이게 낫네.
육 회 방송에서 팀대항전 무대 하신 게 나왔잖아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K-트로트를 알릴 트로트의 맛, K-팝의 멋, K, T.
그날 녹화할 때 그 다섯 분이서 수화를 틀리셔가지고 그걸 막 연습하시는 거 봤거든요.
아...
가장 못 외운 사람이 누군가요? 어, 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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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laughs> 아이디어는 누가 내신 거예요?
이 친구 안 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수화통역사 하셔가지고 그걸 짜주셨어요, 수화를. 아, K, T, K, 스르르.
K, T, K, P.
하나도 안 까먹으셨네요.
죽기 직전까지 기억납니다, 이런 거는.
강설민 씨 등장씬이
밤이 찾아오고 네가 외롭다고 느껴질 때
옷을 헷갈려 다 들추시던데 거의 벗는 수준이거든요, 지금.
아, 예. 표정이 하필 이럴 때 왜 캡처를, 안에가 빨간색이었어요.
빨간 거 입었나?
이게 옷이 멋있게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 해서 안무 선생님이랑 의논 끝에 촥 펴라.
아, 그래?
제가 조금 흥분한 나머지 심하게 제가
많은 아이디어를 냈었죠.
그 다음에 이런 안무를 하시거든요.
아, <laughs> 아 이게 지금 네가 혼자라고 느껴질 때 지금 실수하셨습니다. 원래 있는 안무예요.
비티에스 안무예요. 이렇게 해요.
뭐라고요?
이제 느낌이 다를 뿐.
뒤에 다 얘네들도 다 이러고 있습니다. 똑같이 기본 안무고 하필 또 제가 눈 찌르고 있을 때 이렇게
아, 그러면은 이, 이거는
엄청 많으시네요.
말씀하십시오.
엔딩 표정인데요.
어머.
아, 이거는 멈춰있는 일시정지된 화면으로 봤을 때는 마치 마네킹 표정같이 영혼이 없는 표정인데 정말 감격해가지고 제가 이런 표정이 나온 거예요. 이 무대를 우리가 정말 틀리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정말 두 달여간의 이렇게 노력 끝에 그런 표정 아닙니까?
응. 어, 몰랐어.
모르셨다.
근데 눈도 안 웃는 것 같고 입도 안 웃는 것 같고.
포샵으로 더 이렇게 만드신 거 아니에요?
이 헬로트로트를 통해서 처음 얼굴을 비추는 거잖아요. 해가지고 아직 이렇게 카메라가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제가 좀 낯을 많이 가립니다. 그래서 저희
아, 그럼 카메라랑 아이 컨택 한번 해주시겠어요?
진하게.
아까 그 엔딩 표정 같은데. 음.
이건 제가 가져가도 되는 거죠? 자료.
아, 그러고 싶... 네.
누가 보면 안 되니까 음악으로 <laughs> 마음을 치유했던 무대.
의녀 의상이잖아요. 저는 정은님이 이 중에서 가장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그건 맞죠.
아니 저는 너무 충격받았어요. 사실 이 모자를 쓴다는 <laughs> 얘기를 듣고 사진을 봤는데 그걸 내가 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국립박물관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런 사진 있을 법하잖아요. 근데 이대로 걸어놔도 전혀 이질감이 없어.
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정은이가 이 복장에 감명을 받아가지고 한동안 프로필 사진을
프로필 사진을
솔직히 저거 분장하고 셀카 몇 장 찍었다?
한 칠만 장 찍지 않았냐?
막상 입으니까 괜찮더라고요.
맞아.
서정은님 통편집의 아이콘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저희 저희 저는 진짜 너무 노잼인 거를 느껴가지고 진짜 분량이 없겠다를 제 스스로도 생각을 했거든요.
한잔해.
근데 이제 부모님께서 너무 기대를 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오늘은 나오겠지, 에 나올 거야 이렇게 하다가 진짜 마지막까지 첫 방송인 거죠 이게. 그래도 이 라운드 때는 좀 나오지 않을까. 말을 너무 못해서 제가.
말 너, 너무 잘해. 오히려 카메라 돌아가면 네가 나보다 훨씬 더 재밌어. 더 활기차고. 나는 <laughs> 계속 다른 모르는 타인이 오면은 갑자기 마네킹으로 변하는 거야.
누구 앞에서 편해져요?
저희 정은이 감독님 팀 안에서는 그냥 거긴 제 세상이에요. 예, 그냥 가족입니다. 저희는 가족.
그중 한 명을 꼽자면?
다 똑같아가지고.
주찬 형님 어때요?
밥을 맨날 끝나고 같이 먹습니다. 밥햄이라고 해가지고 있는데 셋이 있을 때 가장 편하죠.
주차님이 맨날 나시티만 입고 다녀가지고 좀 부담스럽다고.
아, 별명이 주비예요.
네.
주비.
주비 너무나 열정적이고
카메라가 있든 없든 간에 나시를 입고 땀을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춤을 삼십 시간을 춤을 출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 손가락에 무슨 아대를 이렇게 손가락에 아대를 차고 있는데 왜 차고 있냐 물었더니 멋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본인만 그리고 바지를 일부러 걷어놔요. 한쪽을. 나시를 입고 막 삼십 시간씩 춤을 추고, 그리고 또 한 번씩 우리가 쳐다보고 있나 안 있나 한 번 또 다시 시작하고. 저는 느끼죠. 왜냐면 저는 신하니까 이때 저만 봐줘야겠다. 그러면은 박수! 한번 쳐. 아, 됐어? 또 혼자 춤추고. 아티스트예요.
많은 역할을 하네.
팀 안에서도 아티스트입니다.
아, 주로 거울 보고 춤추시는 스타일 그런 거.
벽 보고 벽 보고 그냥 이렇게 계속
아, 네?
그냥 그
추고 있어.
좀 무서운데?
저 형은 쉬는 날 뭐 할까? 춤추겠지. 그 정도로 정말 진짜.
이쯤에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두 분이 오늘 같이 인터뷰를 하게 된 이유.
아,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왜 근데 이제 말, 말하시는 거죠?
네. 지금이 타이밍이라서.
아, 천연덕스러우시네요. <laughs> 전혀 모르는 척하고. 악어, 악어 안 가져오셨어요? 악어?
아.
우리는 왜 악어 없어?
<laughs> 그거는 왜요? <laughs> 그 이유가 서정은님이 조금 쑥스러움도 있고 내향적이시라고 하는데 가장 편한 사람이 강설민님이라고 해가지고.
아이고, 진짜로? 어, 언제 그랬어?
아, 그래서 그랬구나.
서정은님이 막내예요?
저희 팀에서 막내가 됐어요.
어. 근데 강설민님이 유일하게 동생 같다.
<laughs> 내가 그런 얘기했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방금 찍, 찍혔죠?
내가 그런 얘기했나?
좀 오빠라고 생각이 들고 좀 거리가 있으면은 아 내가 그랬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하이파이브를 하지 않거든요.
내가 그런 얘기했나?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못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상하게 어쩔 때 보면 누나 같기도 하고.
오. 두 분이서 마주보고 하시는 안무 있잖아요.
아 근데 이 표정이
아!
서정은님 컷이 없어가지고 지금 강설민
있잖아요. 앞에서 이러고 있, 앞에 이러고 있어서 제가 바라보는 시점입니다.
제 이때만 해도
이때는 원래 웃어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왜 진지했느냐. 저는 매 무대에 장난으로 하지 않아요. 항상 그러니까
눈을 못, 못 마주쳐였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서로 그냥 이렇게 보더라고요.
얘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요. 뒤에 밴드분이랑 눈 마주치고 이제
아, 그쪽 분 쳐다보고 계셨구나.
네, 그렇죠. 제가 사람 눈을 이렇게 오래 못 봐가지고 이때 얘 눈을 봤다면 저는 이제 혼자서 다른 행동을 하고 있거나
네. 보통 이렇게 마주보는 안무할 때 서로 눈빛 교환하고 하잖아요.
그쵸.
저는 그냥 제 좌뇌와 우뇌만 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서로 눈빛 교환을 했을 뿐이지 상대는 없습니다. 그냥 자, 제 동선이 여기였을 뿐이지 제 앞에 누가 있지를 않아요.
저는 되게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도 좀 어색했는데 제가 웃으면서 열심히 보는데 오빠께서 눈을 피하더라고.
정훈이가 너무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하는데 이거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이게 저 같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표정이. 당연히 마지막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이제 다 알겠네요. 이 무대 끝나고 나서 다 같이 나와가지고 막 노래를 했잖아요.
아, 다이너마이트. 마지막에 엔딩 포즈가 잘린 게 조금 아쉽죠.
아.
그때는 두 분 뭐 하셨어요?
네, 뭐, 어, 아, 다이너마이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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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그 마지막으로 헬로트로트 하고 끝낼까요?
그냥 헬로트로트 하고 끝내면 돼요?
아, 그러면은 두 분이서 아, 이거 direction 드려도 못 하실 것 같은데.
헬로 트로트 이런 거.
뭐, 어,
어, 그렇게 해볼까요?
아, direction 어떤 거 근데 주시겠어요?
아, 두 분이서 일단 쳐다보시고. 아, 이거 안 쳐다.
아이 컨택.
아 그러면은 잠깐만.
아, 뭘 주섬주섬.
저는 이걸로 <laughs> 이걸로 할게요. 이거 볼게요. 네.
어, 왜 그래 진짜.
그 좀 가까이 붙어가지고.
아니면은 그냥 옆에서 곡.
아, 그러면은 헬로
네.
아, 오케이.
트로트 화이팅! 오케이. 강설민, 서정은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가볼까요? 한 큐에?
네. 해.
로!
트!
로!
트!
잠깐 음이 음이 어, 어, 어. 이게 뭐야? 진짜 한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자. 한번 리허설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
헬.
로. 아니 그 너 너무 높, 높다니까.
헬.
헬.
로.
트.
로.
헬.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헬.
헬.
로.
트.
로. 아, 다시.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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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로트로트 화이팅 이렇게 할게. 네. 글러먹었어.
저 너무 혼란스러워요.
네가 헬로트로트 해. 그러면은 헬로트로트 강설민 서정은 화이팅 이렇게. 네가 헬로트로트 외쳐 크게 닭소리로 시작.
헬로트로트.
강설민. 아, 한 번만 죄송합니다.
아니.
아, 나 이거 뭐 뭐가 들어간다고 하면 내가 이상해진다니까 뇌가.
헬로트로트.
강설민 화이팅!
서정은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얘는.
아, 나 진짜.
아, 예능 잘하시네.
어허 허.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